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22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904일째입니다. 힘차게 외쳐 파! 전에 오늘은 이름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나 자신이 스스로 나를 규정짓지 말자와 연결되는 얘기인데요. 제가 어제 제가 졸업한 모교 고등학교 그 상주고등학교인데 동아제약이 재단입니다. 그래서 동아제약에서 상주고등학교 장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그러는 자리에 가서 지금 재학생들하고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했는데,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학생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지금 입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책이 좋은 건 알고 있는데 책을 읽을 시간도 없고 마음의 여유가 없다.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그 마음의 여유는 여러분 내가 만든 거거든요. 내가 학생이고 난 고3이다. 그 이름 고3이라는 이름으로 고3이 내가 무슨 노인과 바다를 읽냐, 고3이 데미안을 읽냐, 대학 가면 읽자. 근데 저는 대학 가면 읽자, 대학 가도 안 읽어집니다. 좀 늦게 가더라도, 물론 저도 학교 다닐 때 이거를 절대 몰랐죠. 근데 모르는 그 지금의 입시생들이 모르는 얘기겠지만 그래도 한두 명이라도 깨닫길 바라면서 이렇게 가야 제대로 갑니다. 그래서 과를 선택한다든가 나의 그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남에게 끌려가지 않고 남이 시키는 대로 이렇게 시작하지 않고 그렇게 첫 발을 더 디디고 나면 거기서 빠져나오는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빠져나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영원히. 그래서 내 방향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독서를 통해서 내 정확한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고3이어도 하루에 한두 줄씩이라도 책을 조금씩 읽는다면, 우리가 고3이니까라고 한계를 져서 그렇거든요. 우리가 결혼을 하면 아내라는 이름, 아이의 엄마라는 이름, 그 이름 때문에 나는 그냥 내 꿈을 접어버리죠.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습니다. 아이 키우고 아내로서의 역할을 하면서도 질문을 던지면 돼요. 내가 아내로서 아이의 엄마로서 역할을 하면서 내가 원래 하고 싶어 했던 그림이면 그림, 회사 일이면 회사 일, 내가 존재 가치를 느끼는 그런 일을 하려면 명환아, 미진아, 미영아, 은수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라고 물으시면 그게 시작입니다. 물으면 모든 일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한테 도와달라 할 수 있고 시간을 조율할 수 있고 시간을 압축하는 능력이 생기고, 근데 스스로가 그 이름, 아내라는 아이의 엄마라는 이름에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규정짓고 난 이거 못해라고 닫아버리죠. 회사에서도 내가 일개 사원인데 내가 무슨 이런 아이디어를 내, 내가 대리인데 무슨 일을 해, 내가 차장인데 무슨 일을 해, 내가 사장도 아니고 무슨 내가 이걸 해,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닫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사장이 못 되는 거예요. 일개 사원인데 내가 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그 내가 뭘 해 하는, 내가 사장도 아닌데 이걸 뭘 해 하는 그걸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장의 입장에서 그걸 해야 사장이 되겠죠. 난 사장도 아닌데 내가 왜 이걸 해 하면 결국은 사장도 아닌 사람이 되는 거겠죠. 그렇겠죠, 그죠? 그래서 자기가 지금 속해 있는 그 이름 있죠. 나는 연기자다, 배우다, 나는 요리사다, 난 학생이다, 난 회사원이다, 나는 공장의 사장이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장인데 내가 뭘 이런 걸 해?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최근에 이연복 셰프님의 그 SNS를 보다가 김규리 배우의 전시회를 갔다 오신 사진을 올려놔서 제가 그 뒤로 넘기다 김규리 배우의 그 호랑이, 늑대 이런 류의 그 섬세한 붓터치와 이런 걸 봤는데, 김규리 배우는 배우지만 자기가 얼마나 마음을 열어놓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쪽으로 도전했다는, 작품성을 떠나서 저도 이제 전시회 가보고 싶은데 그 도전했고 내가 이 방면으로 열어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 중국의 유명한 조주선사가 제자가 물었다고 합니다. 부처가 뭡니까? 이랬더니 조주선사가 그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넌 누구냐? 그렇다면 네가 부처가 누구냐고 묻는데 넌 누구냐? 그랬더니 그러면 스승님 조주선사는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다. 이런 대답을 했더라고요. 뭐냐면 나는 어디 갇혀있는 내가 뭐 스님이다, 뭐 목사다, 신부다, 이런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모든 것이 열려있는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 열려있는 모든 가능성을 가진 존재다. 나는 뭐에 규정된 게 아니다. 부처도 마찬가지고 너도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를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스스로 개그맨, 작가, 요리사 이런 거를 자기가 아는 범위 내에서 가두지 마시고 얼마든지 요리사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무형의 자산으로 메타버스에 자기만의 푸드코트를, 푸드관을 만들어서 코리안 푸드관을 만들어서 얼마든지 가상의 자산, 가상화폐, 무형의 자산, 로열티, 저작권료, 인세 이런 거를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유튜버, 뭐 팟캐스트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지 않은 것까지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 다 열려 있다는 거. 나는 내가 내 이름으로 나를 가두지 않았는가 생각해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화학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이랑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렇게 모든 걸 열어놓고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 K푸드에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에 사로잡았다. 제가 이번에 하와이 대저택에서 깜짝 놀랄 커피 레시피, 우리나라에서 아직 한 번도 해본 적, 도전해본 적 없는 그 레시피 아이디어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커피에 청양고추를 넣는 건데요. 한번 매운맛 커피, 근데 절대 매운맛이 나지 않습니다. 깔끔한 맛이 나는 커피를 만들 수 있는데 커피에 청양고추 넣어서 한번 강도를 조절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래요. 텁텁한 커피도 깔끔한 맛이 날 수 있습니다. 요 아이디어 가지고 저는 커피잔에 청양고추가 이렇게 탁 꽂혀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예뻐요. 한국적이죠. 이 아이디어 하와이 대저택에서 풀었는데 제 채널에서 먼저 또 살짝 공개합니다. 네, 10. 그렇게 해서 모든 전 세계인들이 내 음식을 사랑하고 K푸드의 1위가 됐다. 10. 이런 지혜, 나를 가두지 않는 지혜, 이런 것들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독서를 통해서 알게 된, 고전을 통해서 알게 된 이런 지혜를 8월 26일에 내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을 얽어매는 쇠사슬을 끊어내는 그런 책이 됐다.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천일동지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름으로 날 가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자유롭다는, 나는 큰 존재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독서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오류에 빠질 수 있는, 나를 가둘 수 있는 그럴 뻔한 순간에 책을 통해서 항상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진석 교수님이 출간한 책 제목에 건너가는 자, 우린 이름을 뚫고 건너갑니다. 내가 일개 사원인데 나는 당연히 사장이 해야 될 일 난 할 수 있어. 그럼으로써 나는 사장이 됐다.
내가 원하는 그런 이름에 갇히지 않고, 하지만 내가 원하는 모든 여러 가지의 이름, 여러분 한 가지 이름만이 아니고 제가 늘 저 소개할 때 작가 겸 강사 겸 CEO 겸 개그맨 겸 배우 겸 하는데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의 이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의 이름을 가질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한 번 더 받아라. 여러 가지의 에너지니까 여러 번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우리 내일 또 하나의 이름을 가지고 만나요. 제 또 하나의 별명은 꼬밍이었어요.